굿모닝, 굿나잇. 10분 아침 묵상 잠자리 생각 복음 시리즈 18번째 요한복음 18장 약속을 지키시다입니다. 18장 1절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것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쪽 귀를 베어버리니 그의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해 달려가시며 거침없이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진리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다른 복음서를 묵상했을 때와 다르게 오늘 겟세마네 동산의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조금 다른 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제 마음이 조금 다르게 보고 적용하고 있는 것을 제 스스로 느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 친척의 장례를 치르며 그리고 몇 가지 약속을 위해서 여러 지역을 다니고 있습니다. 반가운 얼굴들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꼭 해야 할 몇 가지 일들을 위해서 잠자리를 옮겨가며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죽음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인간에게 허락된 가장 놀라운 축복인 생명이 멈춰지는, 그래서 새로운 생명의 길로 가는 죽음이라는 문을 보게 됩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늘 주님은 유다의 군대와 대제사장들 그리고 바리새인들과 그 하인들을 담대하게 만나십니다. 그 과정 속에서 여러 경솔한 행동을 하는 베드로의 모습, 또 물리적으로 예수님을 지키려고 하는 제자들의 모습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대비가 되죠. 죽이고자 하는 사람과 살리고자 하는 사람, 그리고 죽어야 할 너무나 명확한 목적이 있는 분과 죽여야 할 명분을 찾는 어리석음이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함께했던 예수님을 유다는 돈으로 매매합니다. 아무리 앞뒤로 제가 살펴보아도 너무 맥락이 없는, 하지만 유다가 잘 알고 있는 습관을 따라 기도하러 가셨던 곳으로 주님은 당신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그곳으로 가 계십니다. 하나님과의 약속, 제자들과의 약속, 세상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말이죠. 진리이신 예수님은 자신의 약속을 단 하나도 놓치지 않으시고 다 이루십니다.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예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십니다. 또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가장 벌벌 떠는 것, 잃어버리지 않고 지키기 위해서 모든 것을 동원해 가지려고 하는 그 생명을 나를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생명을 거침없이 버리시는 과정을 오늘 묵상하게 됩니다. 저는 18장 8절과 9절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이런 내 안에 깊은 감탄사가 저절로 나왔습니다. 아, 주님이 약속을 지키시는구나. 아, 하나님은 내게 하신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구나. 하나님은 청년 때 제게 하신 약속을, 또 선교지에서 하신 약속을, 선교지에서 나눈 하나님과의 깊은 기도의 대화들을 떠오르게 하셨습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앞에 제가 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약속한 자리에 제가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또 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님께 드렸던 약속들도 떠오르게 하셨습니다. 일방적이지 않으면서 함께 기도와 예배로 하나님께 드렸던 고백들을 떠오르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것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약속이 있었던 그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비록 그것이 고통스럽고 때로는 많은 인내의 시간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일 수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지금 이 나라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아버지의 자리 혹은 어머니의 자리 혹은 자녀로서의 자리, 때로는 그것이 사역자로서 혹은 성도로 혹은 우리가 맡은 직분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만 기억하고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쉽게, 아주 쉽게 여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약속이 갖는 무게를 너무 가볍게 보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정확한 경계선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와 이 세상, 진리와 거짓, 거룩과 부패 말입니다. 사단은 어떻게 해서든 이 경계를 희미하게 만들어 버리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룩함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세상의 가치가 너무 많이 우리에게로, 교회로 들어왔습니다. 십자가로 주님은 약속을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부활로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약속을 지키십니다. 자신이 시작하신 창조의 완성을 기어코 이루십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하신 모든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아낌없이 버리시는 예수님이 여러분과 제가 믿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 안에 성령으로 계십니다. 영원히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사랑이신 삼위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시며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할 일이 있다면 그분 앞에 그분이 원하는 그 자리에 우리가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주님 오늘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18장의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당신의 말씀을 이루시며 약속을 지키시는 구원자, 좋은 아버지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서로 나누셨던 약속을 지켜내기 위해서 신실하고 성실하게 일하시는 것을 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일하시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제게 주신 약속을 기억합니다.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제가 주님 말씀하신 그 자리에 늘 떠나지 않도록 주님 저를 지키시고 오늘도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